웃어야 돼. 아, 웃는 자가 참는 자.
아, 이번엔 잘 되려나?
이거 좀 큰 물 여러 개
이따 마시면 또 떠올게.
두 번 가야 되잖아.
물통을 갖다 놓을 거야.
바로 왔다. 야, 내가 볼 때 이제 잘 될 것 같아.
오, 잘 들리시나?
아, 아, 들려요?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아, 대빈 형 일 등. 이게 나는 이게 작으니까 훨씬 나.
잘 들려요.
어, 여기는, 여기는 크게 나와.
잘 들린대.
그래, 이, 이 세팅이 훨씬 나. 민킴 형 이 등, 냉수민 형 삼 등, 채빠 형 사 등, 카드캡터 체리 형 오 등, 김동민 형 육 등, 반찬 인더마켓 형 칠 등, 서우아빠 형 팔 등, 왕문호 형 구 등, 구리하하 형 십 등, 이막형 십일 등, 오승현 형 십이 등, 로즈 형 십삼 등, 별새아빠 형 십사 등, 목바범 형 십오 등. 막 글씨 작게 하니까 한 번에 다 보이잖아. 근데 이제 이거 놓칠 일이 없잖아.
음, 울리는 것도 없이 잘 들리나? 깔끔하게?
안 울려요?
십육 등.
김, 김헬리 형 십육 등, 기타 커피 형 십칠 등, 추격자 형 십팔 등.
음,
살짝은 울려요?
음, 다음에 조금 더 세팅해봐야겠다.
이거 이, 뭐 마이크?
마이크.
뭐 세팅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 있잖아.
이단장년 십구 등, 정주인 형 이십 등, 김지은 호우 형이 지금 핑크색으로, 진한 핑크색으로.
음,
아유, 감사합니다. 열시, 열심히 살겠습니다.
찐핑.
또 연말에 이게 지금 추워가지고 빨리 성냥팔로 나가야 되는 <laughs> 상황에서 대짱형이 이십 등은 아니고, 수고스러움의 즐거움 형 호우, 최철원 형 호우, 뭐 호우야. 그냥 뭐 맨날 똑같아. 영상 프레임 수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눈치챘어요? 지금 오늘 지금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시스템 완전히 다 갈아엎었어요.
어, 이게. 음,
기존에 있던 시스템이 있었어요. 기존에 있던 시스템을 갖다가 다 불태우고 다 그냥 불태웠어.
음, 어,
환경오염 이런 거 몰라. 기존에 있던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불지르고 새로운 시스템.
음, 음, 음,
새로운 <laughs> 프레임수 세는 형은 대단해. 새로운 시스템으로 좀 전에 끝나서 오늘이 테스트 방송이에요.
음,
지금 그 예전에 쓰던 좋은 카메라는 지금 잠깐 불타고 있고, 지금 제 옆에서 불타고 있고, 여기는 지금 그냥 캠, 쌈마이 캠으로 달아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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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홍성채 형.
오,
어휴. 오른쪽은 냉형, 왼쪽은 지우 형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열, 열심히 살겠습니다, 홍성채님. 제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더블유비, 더블유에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왠지 내가 볼 때 오늘은 잘 될 것 같아.
응.
그치? 뭔가 느낌이 킬 때부터 뭔가 착착착착 됐잖아.
킬 때부터 잘 됐어.
그러니까 애초에 아, 광고 넣어달래.
응. 응, 광고 어디 갔어? 아까 했는데. 맨 위에 광고판. 이게 왜 했다 없어졌다 이러냐?
어떻게 됐어?
확인.
어? 광고판.
아, 이게 다시 눌러봐.
어.
반복.
반복.
확인.
확인.
그럼 이제 안 없어지나 보다.
됐나?
응,
아, 그동안, 아, 별것, 어, 이제, 이제 돌아가는 걸로. 위에 이제 광고가 이제 돌아갈 거예요. 돌아가는 광고판으로 바꾸고, 여기 좀 리뉴얼 좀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사 안 될 때, 이렇게 가게, 이럴 때 해야 돼.
응,
뭔가 시스템 정비를 하고, 인테리어 가게 잘 될 때 하는 게 아니라, 가게 이제 뭐 매출이 좀 줄고, 좀 안 된다.
응, 응, 응,
이럴 때 다 쓸고 닦고 하는 거야. 진짜 오늘 큰 돈 들여가지고 옆에 삐까번쩍한 걸로 하고, 요즘 그래픽카드 비싸잖아.
응,
엄청 비싸잖아. 이거 일육육공, 일육육공 지티엑스 그래픽카드 들어가 있고, 지금 카메라만 알아보고 있어요.
응, 응,
카메라 누가 좀 추천 좀 해줘요. 이게 여기 캠, 여기 삼각대도 있어요.
응, 응,
그래서 가장 좀, 좀 잘 나올 만한 거 있으면은 제가 하나 장만하겠습니다. 형들이 주신 슈퍼챗으로 하겠습니다.
응.
박동진 형이 냉형 다음 달에 뉴욕 주민 누나 한국 오면 보기로 했는데 한국에 필리피셔가 있다고 소개하면서 욕망의 북카페 가려고 해요. 스케줄 된다면 쪽지 남길게요. 네, 아, 네, 감, 감사합니다.
아, 진짜? <laughs>
한국에 무슨 내가 필리피셔야. 아이, 무슨 한국에 저기 저 필리피셔 더하기 워렌 버핏이지. 왜 워렌 버핏 형은 빼 서운하잖아. <laughs> 워렌 버핏 형은. 응. 냉철님 방송 세팅 너무 좋아요. 혹시 바 준비는 잘 돼가시나요? 아, 네. 잘 됩니다. 지금 이제 이번 주까지 작업은 얼추 끝날 것 같고, 이제 그 자기가 도장만 갖고 오면 돼.
응.
이제 지금 카드 그거 결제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법인 그, 그 주주 명부가 없어가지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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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잘 잘 됐어.
무슨 도장? 아, 아. 내일이면 올 거야.
어, 그 뉴, 뉴욕 언니랑도 또 알아? 아, 인맥이 대단하네.
음,
나 어저께 저분 만났잖아.
누구?
그 자기 알지 모르겠지만 김치 시즈닝이라고 유퀴즈 온 더 블럭에 나온 사업가, 여성 사업가 분이 있어.
어, 그거? 김치 시즈닝?
어어어. 어제 그분 만났어. 다 다른 사람들 이렇게 몇 명 사업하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사업 얘기했지.
응.
아, 대단하시더라고.
오,
되게 젊, 나보다 조금 젊으신 것 같아. 나이는 안 여쭤봤는데.
김장할 때 쓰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김치 시즈닝 뭐 해외 뭐 아마존에 뭐 이렇게 많이 판다 그러던데.
응.
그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나왔다 그러는데 잘 모르나?
아, 그래? 음. 아, 아니, 티비에서 본 거 같아가지고.
뭐 어제 본 것 같지.
응.
그, 그분 만나서 하는데, 아, 젊은 여성분들 중에 대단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 그래서 지금도 사업해가지고 대기업하고 협업해서 하는데, 엄청 많이 파시는 거 보더라고. 뭐 씨유, 이마트 뭐 이런데 혹시 가다가 뭐 김치 뭐 이렇게 브라 시스터즈 무슨 브라더즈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그런 마크 있으면 한번 사보세요.
음. 아, 진짜? 어,
그 아몬드 이렇게 신상품 주는데 좋더라고.
응, 음,
코디 벨린저요. 냉형 더블유 하느라 삼 개월 만에 라방 참여해요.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계좌 잘 버티는 것 같아. 오르기 위한 조정의 생각 계속 모으는 중에 항상 고맙습니다. 스물여덟 살에 만난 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 그런 형을 알아본 나도 대견하고. 나는 자꾸 뭔가 고점 대비 많이 고점 대비 많이 그래가지고 계좌를 이렇게 우리 그 좀 이렇게 데이터를 좀 내봤어.
음, 음.
조, 조튜브 고점 대비 일 점 칠칠 퍼센트 빠졌대. 일 점 칠 퍼센트.
어,
아니 일 점 칠 퍼센트 빠졌는데 왜, 왜, 왜 그렇게 안 빠졌는데? 분노, 분노의 타이탄이야. 냉 선배님 정말 오랜만에 라방 참여합니다. 교대 근무하고 애기 한 명 키우는데 이렇게 힘드네요. 세 명이나 키우시다니 정말 존경스럽네요. 라방 참여 자주 못하고 보답도 제대로 못하고 죄송하지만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정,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애를 새 키우면서 아 힘들다고 이렇게 생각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 비결이 뭔지 아세요?
뭐, <laughs>
안 하면 돼. 힘든 일을 안 하면 돼. 자기 힘들다고 생각한 적 있어 없어?
당연히 있지.
아 힘들다고 생각한 적 있어?
나한텐 힘들게 해, 애들이.
어 그래 그래.
자기한테 안 해.
이게 비결이에요. 이게 비결이야. 그 대신, 그 대신 자기는 돈 버느라고 힘들다고 생각한 적 있어 없어?
그런 건 없지.
없지.
어,
나는 매일 돈 버느라고 너무 힘들어.
거짓말.
거짓말 같아? 네가 나가서 돈 벌어봐.
<laughs>
자기가 나가서 돈 벌어봐.
나는 힘들지.
힘. 근데 나는
자기는 나보다 덜 힘들지.
아예, 아예 안 힘들어. 아예 안 힘들어. 힘들, 돈 버는 게 뭐가 힘들어. 돈 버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기다리면 배당금 주고 월세 들어오고 하는데 뭐 힘들 게 뭐가 있어.
아, 진짜.
파파 원, 원준형 사운드도 바꾸신 건가요? 뭔가 입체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따가 끝나고 한번 해볼게요.
세팅을 조금, 어, 세팅을.
어, 어, 세팅, 응, 세세하게.
에스더블유케이 형, 날 추워도 냉철님과 뜨뜻하게 좋, 좋습니다. 근데 옛날에 내가 힘들다고 생각한 적이 있는데 날이 추워지잖아.
응,
진짜 야외에서 일하는 사람들. 나는 그 가끔 나 오늘 이제 병원을 가는데 그, 그, 그 아프, 아팠던 것 때문에 검사 때문에 병원을 가는데 그 주차하시는 그 선생님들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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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차 이렇게 막, 어, 날씨 추워지면 야외에서 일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요원님, 응, 그치.
나는 좀 해봤거든.
응,
날 추우면요, 밖에서 일하는 게 진짜 힘들어.
응,
그, 그 나도 돈, 아, 돈 버는 거 참 힘들다고 생각한 일이 있는데 진짜 일마다 돈이 좀 쉽게 벌리고 좀 힘들게 벌리고 격차가 있어요.
응. 있지.
어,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 일을 안 하려 그래요. 근데 힘든 일은 그만큼 또 이제 좀 돈을 많이 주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
응, 응,
좀 미국은 좀 확실히 힘든 일은 확실히 그만큼 돈을 많이 주는데 그래서 뭐 대학 교수나 월급 차이가 별로 없기도 하고 그 건설 현장에서 일 좀 어느 정도 하면은 어 좀 뭐랄까 돈도 많이 벌고 하는데 우리 또 많이 쫓아갔는데 아직은 조금 조금 격차가 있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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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시아 형이 주말에 그 대만 친구랑 겨우 접점 만들어서 그 친구 집까지 잠깐 같이 걸었는데 그동안에 물어본 게 주에 얼마 버냐 이딴 걸 물어보고 앉았네요.
어,
그래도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좋은 거예요.
어,
당연히 주에 돈에 관심이 많은 거야. 이런 스타일이 십 대니까.
응,
김진경은 개미털기 보고 있었는데 라방이라니 호. 내가 그때 알려드렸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응,
자, 겉으로는 나는 너를 좋아한다는 그런 액션을 계속 취하면서 옆에 항상 있으세요. 근데 그 마음은 좀 담대해야 돼. 어, 어떤 건지 알겠지.
응, 응,
뭐 골프 치다, 아, 이거 뭐 너도 그만 안 너도 그만. 막 그런, 그런 마음으로 있어요. 안 그러면 뭐 본인이 휘달려서 휘둘, 휘둘려요.
응,
그러면서 본인이 열심히 하는 거. 그래서 성장 곡선, 그리고 본인의 뭔가 비전 같은 것들을 얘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하면서 같이 취미 같은 거 하면은 되게 조, 좋아요. 아기둘리 형이 냉철형 삼양식품 어때? 일 년 넘게 보유 중이지만 너무 힘들어. 육 개월 보유 중인 나보다 형이 더 힘들겠지? 나도 힘들어요. <laughs> 근데 이 주식을 보유 중일 때 힘든 거는 주식을 재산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걸 빨리 이게 게임에서 이겨야 되는데 하는 것도 있었고, 일 년 전이면은 너무 좀 비쌌을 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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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valuation이. 지금은 괜찮은. 지금은 근데 공급가들이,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이 그 생각보다 더 상승폭이 길잖아.
응, 응,
이게 좀 더 안정화되고 판가로 전이되는 때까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한 건데 나는 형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이게 그게 이게 좀 더 길어졌어. 그게. 지각, 형민호, 아, 지각이네요. 냉형 몸은 좀 괜찮이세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괜찮아요. 별거 아닌 것 같아. 복근요, 정의는 승리하니까 죽어, 아, W 해서 미친 듯이 B 하고 있습니다. 계, 계좌가 깨져도 바이, 개, 개깨비.
개깨비.
개, 개깨비.
레드킹 형 오늘도 감사합니다. 김, 김재영 형 몰라서가 아니라 실천이 안 되는 김재영입니다. 친해, 친해지고 싶어요.
아는데 실천이 안 된다고?
어, 그래요. 원래 그래.
음, 음,
원래 뭐 공부를 해야 성적이 나오는 거 다 아는데 뭐 하기가 싫어가지고 안 하는 거지 뭐. 그런 거야.
음,
근데 이제 그만큼 얼마나 내가 간절하냐, 내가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은 게 얼만큼 간절하냐에서 내가 볼 땐 갈려.
음, 음,
흘러가는 행인 형 지각했습니다. 형님 호. 그게 그냥 되는 사람들도 있고 사실 어려운 사람들도 있어.
음,
안 믿겠지만요. 저는 어렸을 때 꿈이 뭐였냐면, 자, 시티그램 형이 형 하트. 어렸을 때 제 꿈이 뭐였냐면 게임 가게 있잖아. 거기 사장이 꿈이었어.
음, 음,
왜냐면 새로 나오는 게임 같은 것들 막 이렇게 게임할 수 있잖아.
음,
그리고 한 일주일 동안 집 밖에 안 나간 적도 있어.
음.
집에, 집 밖에 일주일도 안 나가고 집에 딱 짱 박혀가지고, 어, 그, 그 뭐야, 그냥 이어폰 있잖아.
게임만? 어,
그냥 자기만의 세-, 게-, 게임도 안 하고 그냥 음악만 들었어.
엠피쓰리?
어, 그냥 어두컴컴한 어. 거기에서 엠피쓰리가 아니라 그때는 어, 씨디 플레이어, 뭐 테이프 플레이어였어.
씨디 플레이어. 어, <laughs> 어,
어, 옛날이니까 내가 이제 중학교 때 막 고등학교 때니까 그냥 테이프가 늘어져라.
응, 응,
그냥 단절된 깜깜한 그냥 지하 살았거든.
응, 응,
지하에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것만 그렇게 그 음악만 계속 듣고 시간만 보냈어요. 그랬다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
응,
시험 볼 때는 시험 다 찍고 막 일, 이, 삼, 사 막 이렇게 찍고 그랬어.
응, 응,
보고슬이 형, 형님 아기 재우고 왔는데 라방이라니 호응. 그러다가 이제 아 선수나 완전히 그러니까 요새 보면은 그 뭐야 히키코모리 뭐 그런 그런 저기였지.
응,
막 비디오 빌려가지고 비디오만 막 보고 그 집 바깥에 안 나가고 그런 행동을 좀 했을 때가 있었어.
응,
그런 행동을 좀 했다가 또 다시 또 뭐, 뭐 일도 좀 했다가 우울증도 좀 있고 뭐 그랬는데 결국은 자기 삶은 자기 스스로 개척해야지.
응, 응, 응,
방법이 있어요. 그러다가 약간 뭔가 노력을 하는 계기가 있었어.
응,
노력을 하는 계기가 있는데 노력을 했던 조금을 했는데 좀 성과들이 착착착 나오는 거야.
응,
착착착 나오고 가장 내가 큰 노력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 이제 딱 되는데 아, 내가 이제 고졸로 남으면 창피할 것 같은 거야.
응, 응,
나보다 더 모질란 것 같은 애들도 그 대학 가고 하는데 그래서 한번 좀 해봐야겠다 했는데 점수가 진짜 막 날아가는 거야.
응, 응,
쫙 날아.
어, 되는구나.
음.
그랬었었죠. 그래, 그런 적이 있어요. 뭐 긴 건 아니고 잠깐 좀 방황한 시기가 있어서 그런 걸 안다. 그냥 그 어떤 마음인지 안다.
음.
그 옛날에 그 이명박 대통령 형이 얘기하신 거 있잖아. 다 나도 해봐서 아는데, 나도 히키코모를 해봐서 아는데.
음.
사실 지금도 뭐 지금 어, 이젠 지하 빨리 배경 못 가네 이제는. 피그마령 지, 지하 배경이 있어요. 좀 얘기가 좀 이게 잘 먹히는데 집이 너무 좋아졌어.
음.
남의 집이에요? 남의 집이야. 음. 피그마리온요. 아이유 삼 단 곡소리 중 지금이 몇 단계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점 오 단계 보는데 삼 단계 되면 이제 상승장이 시작도 안 해. 아니 뭐 고점 대비 최고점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빠졌다니까. 내 계좌도 마찬가지 거의 고점에서 얼마 안 빠져. 중간에 호구 나온 것들 있고 해가지고 얼마 안 빠졌어. 김진우 형 항상 감사합니다. 뭐 형님 이게 아니 계속 상반기에 호호 나오다가 하반기에 플랫인데 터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여기서 무슨 곡소리야.
음.
여기서 곡소리 나면 안 되지. 이거 무슨 어떻게 곡소리야. 행복투자 냉철님 개미털기 마지막 방송 너무 너무 좋았고 방송 너무 도움됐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는 고생한 게 없어요. 스태프분들 스태프들이 다 고생했지. 진짜 스태프들이 고생해. 출연자들은 그냥 날로 먹는 거야. 그냥 가가지고 아무 말이나 막 <laughs> 던지면은 또 거기 이제 그 출연자분들이 대답하고 나도 이제 인터뷰 이 도 하고 인터뷰 오 도 하가 하잖아.
어.
아, 너무 너무 편해. 너무 쉬워. 몽이 아빠 형, 냉형 왜 이제 왔어? 형 보면 반도체도 곡소리 낼 준비했는데 날라버렸어. 한 달은 <laughs> 버티고 다 아이씨 이거 짜증나네. 반도체도 날랐어.
아, 진짜?
아이씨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언제 가나 내 거 팔고 가려고 좀 더 타이밍상 그게 딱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딱 안 맞아 떨어져.
어. 음.
뭐 내가 원하는 대로는 안 돼. 나는 형이 사실은 잘 되길 바랬어요. 축하, 축하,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려요.
근데 이 전업 투자자들은 아, 전업 투자자들의 마음은 전업 투자자들은 우리 같은 요 은퇴 투자자나 직장인 투자자랑은 비교가 안 돼.
음. 음.
그 뭐가 비교 안 되는지 알아? 그 무게, 무게가 비교가 안 돼.
스트레스. 음.
전업 투자자는 말도 못 해. 김영수 형 야근하면서 B W 야근하면서 B 잔잔하면서